하임스타트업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창업자금 2020년에 나온 다양한 정부에서 하는 창업 지원을 소개해드리는 그 시간으로 2020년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 창업팀 모집 공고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 뭐 이렇게 나오면 이거 내 쪽에 관련이 있나 없나 내 분야랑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사회적 기업이란 용어가 많이 낯설고 좀 어려워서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사회적 기업을 또 선호하는 기업들이 제 경험상 많이 계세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과 육성사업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은 금액을 창업팀에게 거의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므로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적극적으로 한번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사회적 기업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기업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내가 사회적 기업을 할 의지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 회사가 사회적 기업으로 가는 방향이 맞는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판단을 하셔야 될 텐데 아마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여기 해당되는 이 주관기관인 사회적 기업진흥원에 있는 <laughs> 요 사회적 기업진흥원이 우리가 한번 에서 나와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진흥원에서 현재 사회적 기업이 이제 어떤 걸 사회적 기업으로 정했는지 나와가 있으므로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정의를 한번 보고 시작을 할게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가져왔습니다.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에서 공표한 사회적 기업의 개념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사회적기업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상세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글씨가 조금 작으실 것 같으니까 제가 조금 키워드릴게요. 네, 이 정도면 좀 보이시겠죠? 화면이 조금 잘리려나요? 네, 이렇게 그래서 좀 보실 것 같습니다. 사회적 기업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개념에서 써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이란 영리기업과 비영리기업이 중간 형태로 사회적 목적을 추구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사회적 목적이 뭔지가 우리가 일단 궁금하고요. 다음에 재화 서비스의 생산 판매 등 영업활동을 수행하는 기업과 조직을 의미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서는 사회적 기업을 취약계층에게 사회 일자리, 사회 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여 취약계층에게 제공하여 라고 나와 있죠. 네, 취약계층이라는 부분을 여러분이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취약계층에게 뭔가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 장관이 인증을 받은 기업이다. 이 부분을 여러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은 그냥 내가 그냥 국세청에 사업자 등록 내고 사업할게, 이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사회적 목적, 뭔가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나 일자리를 제공해야 되는 그런 목적을 달성을 해야 되고, 그리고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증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플러스 되는 거예요. 둘 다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영리기업이, 일반 기업이 주주나 소유자를 위해 이윤을 추구하는 것과 달리 사회적 기업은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사회적 목적을 조직이 주된 목적으로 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쉽게 말씀드리면 비영리 사업과 영리 사업을 같이 한다라고 좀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비영리 기관도 아니고 전통적인 영리 추구 기관도 아닌 요 중간 단계의 기관을 우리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비영리 사업도 하고 영리 활동도 하고 또 취약계층에게 서비스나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책임을 달성해야 되는 거죠. 뭐 등장 배경은 뭐 등등등 넘어가고요. 사회적 기업의 유형의 내용을 보시면 일자리 제공형, 일자리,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거, 그리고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 예를 들어서 몸이 안 좋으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도시락을 배달한다든지, 그리고 뭐 우리가 쉽게 알면 요양병원 같은 경우가 있죠. 요양병원처럼 간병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그런 거를 이제 사회 서비스 제공형이라 하고, 지역사회 공헌형, 뭐 지역사회 공헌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역이 뭐 생각보다 관광객 유치가 안 된다. 아니면은 그 우리 지역이 생각보다 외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안 와서 지역 경제가 좀 지지부진하다. 그러면 다양한 행사나 무엇을 열어서 지역사회를 발전시키겠다. 이런 의미도 있겠죠. 혼합형, 여러 가지 섞은 거고요. 창의혁신형, 그래서 계량화해서 판단하기가 좀 곤란한 경우, 이렇게 다섯 가지 경우의 다섯 가지 경우로 사회적 기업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업의 의의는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제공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사회 서비스 확충 등등이 목적을 가진 기업으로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냥 수익만 잘 내는 게 중요해. 난 영리 추구만 할 거야. 그런 회사는 사회적 기업에게 맞지 않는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비영리 사업을 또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 주 목적으로 하는 회사를 설립을 할 건데, 그러면 아무래도 돈 벌기도 바쁜데 비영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일반 기업과 달리 비영리하는 그런 부분들을 인정해서 정부가 다양한 인증 지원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건비, 개발비, 세금 뭐 이런 지원을 하고 있어요. 한번 인건비만 한번 여기서 내용을 보시면 신청, 심사, 약정 체결, 채용 명단자 제출, 채용 명단자 승인 이런 식으로 해서 사회적 기업을 하게 되면은 이런 일자리 창출에 대한 인건비도 지급을 하고 한 최대 5년 정도 이렇게 지급을 하고 다양하게 지원 비율 같은 경우도 이렇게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다양하게 형태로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사업 개발비 해가지고 제품에 대해서 개발하거나 홍보 마케팅 등등도 실제로 이렇게 지원을 하고 정부에서 보조금을 상당 부분 지원하는 걸로 되어 있죠. 보험료 지원 사업 등등도 있고요. 오늘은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은 아니고 이 사업을 알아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여러분이 사회적 기업이 무엇이겠다라고 대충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 내용을 보겠습니다. 사업 목적, 사회적 목적 실현 및 사업화 등 창업이 전 과정을 지원하겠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사회적 기업가를 육성하는 게 목표겠죠. 그래서 이 사업은 1월 21일까지, 금년도 20년 1월 21일까지 접수를 받고요. 서류, 심층 면접, 대면 심사 이런 식으로 해서 3단계 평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평가에서 선정이 되시면 나중에 2월 말쯤 선정이 되면 협약을 체결하고 3월부터 이제 창업 활동을 하게 되고 사업비를 지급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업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지원 규모는 830팀 정도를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소셜벤처 경연대회라고 전국대회를 수상하면 우선 선발될 기회를 가집니다. 제가 저희 처음 영상인 아이디어 콘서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이런 창업 경진대회, 벤처 대회에 나가신다는 거는 이런 형태로 다양한 실질적인 창업 지원 사업에 많은 혜택이 따른다라고 나왔는데 그런 내용을 이 공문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원 내용 보시면 창업 공간 지원, 자금 지원, 그리고 자금에서 핵심적인 내용은 처음에 1,000만 원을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5월에서 7월에 중간 평가를 해서 최종적으로 더 주는 거죠. 얼마까지? 최대 5천만 원까지 줍니다. 그래서 잘 받으신 분들은 1,000만 원 먼저 지원받고 중간평가 잘했을 경우에 플러스 4천만 원을 더 지원을 받는 거고, 중간에 내가 더 이상 사업 못하겠다 이렇게 된 경우에는 1,000만 원만 지원받고 끝이 나겠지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주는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비는 나중에 교부를 이렇게 받고요. 나중에 사업비 신청할 때 집행계획서나 증빙서류 등 회계 처리가 아무래도 국비로 지원하다 보니 내 돈을 대충 막 쓰는 것만큼 편하게 쓸 수는 없고 좀 귀찮으셔도 증빙서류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멘토링, 담임 제도를 통해서 멘토링을 지원을 하고 이 사업에 참여한 창업팀은 20시간 이상 교육이 필수 조건이다. 그리고 나중에 관련돼서 사회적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후속 지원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전체적인 지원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창업기업에게 자금도 지원하고 멘토링 교육 등 다른 서비스를 지원할 거냐? 그래서 아래의 권역특화 제도전이라고 써있는 요 세 군데 기관 중에서 여러분이 한 군데를 신청을 해서 그 선정이 됐을 경우 그 해당 기관에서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아, 나는 좀 지역에서 공헌하는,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사회적 기업을 할 거야. 그럼 권역 쪽이 되겠고, 그리고 나는 특화된 아이템을 할 거야. 그럼 특화, 제도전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내용을 확인을 하시고 중점적으로 한 군데만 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개 기관 중에 잘 선정을 하셔야 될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선정하기 위해서 담당자와 미리 사전에 연락을 하거나 문의를 하는 등 철저히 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에 나와 있지만 신청은 모든 기관에 할 수 없고 반드시 한 개만 선택한다. 그래서 이런 제도는 장단점이 따르는데요. 일단은 내가 경쟁률이 높은 기관에 가면은 정말 뭐 어떤 데는 10대1 경쟁률이 나오고 어떤 데는 2대1 경쟁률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잘 신청하셔야 되고, 경쟁률도 그렇지만 지원 내용이나 그런 내가 하는 아이템에 적합한 기관인지, 그리고 내가 하는 서비스를 잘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는 기관인지 그런 부분에 대한 선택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창업기관을 선택할 수 없고 이에 대한 책임은 신청인에게 있다라고 명확히 명시를 했으므로 반드시 한 개 기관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이고 신청 후에는 기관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1월 21일까지 접수를 받게 되고요. 온라인 접수, 오프라인 접수가 있는데 우편 방문은 또 1월 21일 날 6시까지 도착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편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 도착분을 꼭 체크를 하시고 무조건 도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어떤 다른 사업들은 이 날짜로 보내기만 하면 되는데 이 사업은 특이하게도 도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은 잘못 생각했다가는 탈락할 수 있겠죠. 그래서 꼭 체크를 하시고 또 온라인으로 하는 편리한 방법이 있으므로 가능하면 또 요즘에 온라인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온라인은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고 합니다.
신청 자격 및 제출 서류 요 내용에서 보시면 첫 번째, 혁신적인 사회적 기업 창업 아이디어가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한 뭔가 비영리 사업과 그리고 사회적 목적을 가진 비영리 사업과 영리 사업 두 가지가 이제 여러분이 아이템이 있어야 되고요. 지속적인 활동 의지가 있는 3인 이상입니다. 대표 포함 3인 이상. 그래서 대표 포함 3인 이상이 그로 팀원을 구성을 해야 된다. 뭐 직원도 상관없고요. 뭐 이제 창업하려고 하는 분들은 팀원이면 충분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3인 이상으로 해서 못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 부분을 3인 이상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다음, 신규 창업, 창업준비팀이라고 해서 아직 창업을 하지 않은 예비 창업팀, 초기 창업팀, 그리고 재도전 창업팀, 2년차 창업팀 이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창업, 초기 창업팀으로 구분을 하고요. 창업준비팀의 경우 요 사업이 협약기관, 즉 12월 이내까지 창업이 가능하신 경우만 지원이 가능하다. 그리고 창업이라 하는 거는 사회적 기업 인증요건에 따른 기업을 설립하는 거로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를 설립을 해야 됩니다. 그게 창업 지원 사업에서는 창업하는 걸 전제로 자금을 지원한다고 말씀드렸듯이 자금을 할 때 반드시 창업을 해야 되죠. 그래서 나중에 돈은 다 받아놓고 창업을 안 한다? 이런 경우는 나중에 불이익이나 제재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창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초기 창업팀은 모집 마감일 기준으로 해서 창업한 지 2년 미만이 사업자를 의미를 하게 됩니다. 네, 죄송해요. 잠시만요. 네. 네. 좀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초기 창업팀 마찬가지로 협약 기간 내 사회적 기업 인증 요건에 해당하는 조직 형태로 전환 후 사회적 기업 인증을 목표로 하는 경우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 말씀이 뭐냐면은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비영리 사업과 영리 사업을 같이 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 고용노동부의 인증, 장관의 인증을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그래서 예비 사회적 기업, 사회적 기업 인증을 정부기관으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인증을 받는 거를 목표로 하기 위해서 조직도 좀 더 영리회사에서 바꾸고, 시작 자체는 영리회사인 개인사업자나 법인기업으로 시작하나 향후에 이 사회적 기업 인증을 목표로 해서 전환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목표로 하는 경우 초기 창업자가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고, 그리고 재도전 창업팀도 지원을 하고 2년차 지원이라고 하는 거는 작년에 받았던 업체도 한 번 더 지원을 하겠다라는 의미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도전 창업팀에 대한 조건이 나와 있는데 어느 하나에 해당되면 재도전 창업팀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과거에 사업에 참여하였으나 창업에 실패해서 폐업을 했다. 다시 도전하고자 하는 분, 그리고 예비사회적 기업까지 인증을 받았지만 사회적 기업이 되지 못하고 폐업을 한 분, 그리고 마을기업이나 자활기업 등으로 지정을 받았지만 마찬가지로 사업이 어려워서 폐업을 한 분, 조합을 했지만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진입을 못한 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일반 기업에서 예비사회적 기업이 되고 예비사회적 기업에서 사회적 기업으로 이렇게 인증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한번 아까도 보시면 여기 그 내용에 인증기업 현황이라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사회적 기업은 2435개로 여기서 아래와 같이 사이트에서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그 사회적 기업 인증받는 게 쉽지만은 않다 보니 중간에 잘 안 된 팀도 다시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컨소시엄은 지원팀은 2개 이상의 창업기업이 협업할 경우 컨소시엄 지원팀이라고 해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신청 관련된 사항들 뭐 여러 가지 부분도 있을 텐데 상대적인 내용 한 번씩 보시면 될 텐데요. 뭐 한 번씩 읽어보면 교원, 고등교육부에서 정한 교원, 교사는 협약 이전에 소속기관장 명의 창업 승낙서를 제출해야 된다. 그리고 팀 구성원 중 다른 사업이나 단체의 임원이나 대표는 참여가 불가능하지만 협동조합은 참여가 가능하고 비영리 임원으로 급여를 받고 있지 않는 분도 참여가 가능하다 하고 되어 있죠. 창업팀은 협약기간 내에 법인으로 창업을 해야 된다라고 주식회사로 창업을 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류를 허위로 작성한 경우 신청 제외, 그리고 계좌 개설이 불가능하거나 현재 압류가 진행 중인 자도 신청 제외, 세금을 체납 중인 자도 신청 제외, 그리고 과거에 다른 동일한 창업 아이디어로 타 기관에서 지원받은 분들로 현재 다른 지원 사업과 이 사업이 협약 기간이 중복되는 경우 지원이 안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작년 10월부터 금년 5월까지 7개월 동안 창업 지원 사업을 받았는데 같은 걸로 또 낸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업은 3월부터 자금을 받거든요. 그럼 3월에서 5월까지 3개월이 중복됩니다. 이런 경우는 신청 제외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정부 사업은 무제한으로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정해진 기간에, 특히 이런 무상지원금들은 정해진 기간 안에 자금을 쓰고 남는 금액은 국가가 다시 가져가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 기간이라는 게 반드시 있습니다. 그 협약 기간은 결국 사업비를 쓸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하는 거고, 그 기간이 중복되면 지원을 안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용노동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다른 기관에 참여 제한 중인 분도 지원이 안 됩니다. 가점, 소셜벤처 경연대회 진출자 3점, 사회적 경제기업 창업교육 이수자 1점, 동아리 참여자 1점 등을 해야 되고 증빙서류를 내야 가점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참고 내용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까 사회적 기업이 어떻게 인증받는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반적인 걸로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로 시작하여 그 다음에 예비 사회적 기업이 되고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는 건데, 역시 그걸 가지고 목표로 하는 거죠. 미흡된 상황을 보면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인증을 받기 위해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협약 기간에 미신청한 경우 미흡, 그리고 사회적 기업 인증을 위한 요건을 갖춰 인증을 신청하면 양호, 그리고 예비 사회적 기업이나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이 됐으면 우수, 이런 식으로 평가가 되고, 아무래도 우수가 평가되면 그 다음 연도에 지원하는 2년차 지원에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출 서류 등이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동의서, 참여 신청서 등등이 되고요. 사업자 등록증도 우리가 제출을 해야 되고, 가산점 증빙서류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허 상표, 자격증, 수상 경력 등이 있으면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서류 작성이나 관련돼서 반드시 숙지 후 제출해야 되고, 미숙지에 대한 잘 몰랐어요, 죄송해요 이런 얘기해도 그 불이익의 책임은 신청인에게 있다라고 명시합니다. 아무래도 큰 자금을 지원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런 거와 관련해서 민원 사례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냉정해요. 공고문에 있는 대로 안 따르면 미흡이에요. 근데 이 공고문이라는 내용이 조금 추상적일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앞에 있는 내용을 보면 특허, 상표, 자격증 뭐 이런 것 실적 자료라고 했는데, 실적 자료가 워낙에 종류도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등이라고 해서 끝냈어요. 그럼 내가 뭔가 하나 자료 있는데 이게 실적 자료가 되냐 안 되냐 애매할 수도 있고, 가산점이 되냐 안 되냐 애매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반드시 담당자랑 사전에 물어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도 궁금한 거는 전화기 붙들고 물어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3단계 심사, 서류 심사를 통한 대상자를 선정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서류 심사가 합격이 되면 심층 면접을 보고 그 다음에 대면 심사라고 해서 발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최종 평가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 그리고 기관별 8시간 이상 심층 면접 때 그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 대표 포함 팀원 2명이 반드시 이수를 하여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심층 면접 점수는 심층 면접 때도 점수가 있는데 대면 평가 때 20점 만점으로 점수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월 21일까지 여러분이 서류를 제출하시면 1월 말까지 서류 심사를 하고 2월 달에 심층 면접, 2월 중순에 대면 심사, 그리고 최종 선정까지 이렇게 이어지겠습니다. 평가 기준, 소셜 미션, 즉 사회적 우리가 비영리인 사회적 목적을 가지고 어떤 비영리 사업을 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할래. 그래서 해결하고자 하는 사회 문제에 대해서 정확히 제시하고 기존에 어떤 문제가 있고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거기에 대한 미션을 작성을 하고요. 사회적 기업가로서의 자질, 그래서 창업자의 역량, 창업팀의 역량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창업팀이 관련해서 해당 아이템에 관련한 정력과 전문성이 있는지, 그리고 다양한 네트워크나 자원을 확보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겠고요. 창업 아이템, 그래서 사업계획서에서 주로 다룬 내용이죠. 이 아이템이 독창성과 차별성과 경쟁력이 있는지 등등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에서 일정별 추진계획의 타당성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일정이 우리 2년 걸려요. 그런 아이템은 좀 힘들겠죠. 왜냐하면 이 사업은 1년 정도밖에 지원을 안 하거든요. 1년 안에 어느 정도 사업화가 되는 그림이 나와줘야 좀 더 실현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이 평가받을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업 모델이 수익성 및 지속 가능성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매출하고 수익이 나야 되죠. 특히 사회적 기업이라고 해서 아까 정부의 보조금이 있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수익이 나야지 보조금만으로 먹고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수익 창출이 가능하면서 이 회사가 궁극적으로는 비영리 사업을 꾸준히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수익이 잘 나와야 비영리 사업도 할 수 있으므로 당연히 수익이 잘 나오는지 거기에 대해서 사업성도 검증을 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협약을 체결을 하게 되고 중간평가, 최종평가를 하면서 나중에 평가가 문제가 될 경우에는 몇 가지 지원 중단한다든지 참여를 제한한다든지 사업비 환수 등의 조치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제출된 서류는 일체 반환하지 않고, 그리고 정부가 지원한 사업으로 정해진 바와 같이 다른 용도로 부정하게 하여간 돈을 쓰는 경우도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신청 서류에서 타인의 명의를 도용하는 경우, 팀원에서 모르는 사람 이름을 쓴다든지 타인이 대신 작성한다든지 이러면 업무방해죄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지요.
그리고 아래 말씀드렸지만 사회적 기업은 좀 처음 이걸 한두 번 해보신 분들이 아니라면 너무 좀 생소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비영리 목적의 사회적 기업을 하고 싶어. 우리 동네 어르신들을 위해서 내가 뭐 도시락 배달 사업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우리 동네에서 장애인을 많이 고용해가지고 정말로 유의미한 제품 만들어서 파는 그런 일도 할 수 있고, 뭔가 다양한 취약계층을 위해서 이런 사업을 한 거를 정말 목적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타 관련된 문의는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창업지원팀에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창업지원기관의 현황이 나와 있죠. 그래서 특화, 뭐 재도전 특화, 관광 특화, 여성 특화, 뭐 IT 특화 등 이런 분야가 나와 있고, 요 빈칸인 부분은 옆에서 보시면 뭐 권역, 재도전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아예 빈칸인 업체는 모든 거를 다 받는 건지 아니면 권역이라고 해서 지역에 해당하는 것만 받는 건지는 정확히는 이 공문만 가지고 저도 사회적 기업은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연락을 한번 해서 확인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회원을 가입해서 접수를 하시면 된다라고 해서 상세적인 내용이 공문에 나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사회적 기업을 뭔가 비영리 사업을 하고 싶고 정말 좀 취약계층이나 우리 지역이나 이런 사회에 도움이 되는 비영리 사업을 중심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을 위한 사회적 기업의 육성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은 정부의 보조가 많은 대신에 비영리 사업을 주 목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명심을 한번 해주시면 바라겠고, 제가 조금 쉬었다가 저기 사업계획서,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에 대한 사업계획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작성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